얼굴이 잘생겼거나 노래를 잘하는 친구 부인을 만날 일이 있을 때 해주는 말이 있다. 참고로 친구 부인의 이름이 영숙씨라고 하면, 영숙씨는 내가 그동안 30년 넘게 쭉 지켜봐 왔는데 얼굴도 예쁘고 남편 내조도 잘하고 애들도 잘 키우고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이 훌륭한데 딱 한 가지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 긴장을 하고 귀를 쫑긋하고 집중해서 듣는다. 그럴 때 그 단점은 남자 보는 눈이 약하다고 이야기해준다. 그러면 마치 나를 용한 점쟁이라도 만난 것처럼 동감을 한다. 이것은 여자를 만나서 얼굴이 동안이라고 덕담해 줄 때 얼굴이 나이값도 못한다는 원리와 비슷하다. 내가 영업을 할 때에도 여자에게는 미모에 대한 칭찬과 남자는 정력에 대한 칭찬, 이런 말만 잘해도 거래의 반은 성사된 셈이다.